안녕하세요. 저는 장전초등학교에서 아이를 가르치는 교사이기도 하고 동화작가로 활동하고 있는 강미숙입니다. 그 옛날 나의 이야기를 아이들한테 딱 들려줬는데 애들이 너무 재밌어하는 거예요. 그래서 이거를 글로 애들한테 했었던 이야기를 글로 좀 만들어내면 재밌겠다라는 생각이 들어서 그렇게 해서 책을 만들게 됐어요. 네, 맞습니다. 원래 이름 강미숙에서 미자를 따와서 제 이름을 너무 적나라하게 드러내는 거는 좀 그렇고, 그래서 이름을 미옥으로 살짝 바꿔놨어요. 그게 미옥이가 느꼈던 그런 정서라든가 당황스러움이라든가 미안함이라든가 이런 거는 제가 직접 느꼈던 감정이라서 오히려 애들에게는 더 솔직하게 다가가고 공감이 가고. 에또 교장 선생님 말이 번개처럼 머리를 스쳐 지나갔다. 독가스다. 물지개를 벗어던지고 달리기 시작했다. 독가스가 스멀스멀 다가왔다. 숨을 쉬면 안 돼. 빨리 멀리 달아나야 해. 다 찢어진 신발이 물에 젖어 질척거리다가 돌뿌리에 걸려 넘어지면서 급기야 벗겨졌다. 점차 내 몸속으로 어둠이 찾아들었다. 이렇게 죽음이 오나 보다. 미옥아! 어머니, 나 여기 있수다, 여기! 나는 겨우겨우 정신을 차려 어머니를 불렀다. 잉? 거기서 뭐 햄시니? 지금 몇 시인 줄 알암시냐? 9시가 한참 넘었죠. 아이고, 경에도 오늘 모기약차 우리 동네 참 모난 그 구석에서 잠들어도 모기는 덜 물으신 게. 경 안 해심은 거기서 모기밥이 되실걸. 허허허. 아버지가 헛웃음을 터뜨리셨다. 돌아오는 길 어머니 어기적거리는 신발 소리와 내 한쪽 신발에서 질척거리는 소리가 번갈아 노래를 부르는 것 같았다. 물심부름은 결국 하지 못하고 끝나버린 하루였다. 보통 학부모님들이 40대 정도 돼요. 초등학교 저학년인 경우에 40대, 좀 많으면 50대인데, 그러면 본인들이 겪었던 이야기들이잖아요. 뭐 1시간에서 2시간 정도를 진짜 재미있게 나는 말이야 이렇게 얘기하면서 얘기했었다는 그런 얘기를 전화를 좀 많이 주셨어요. 어떤 분은 자기의 만약에 두 번째 책이 나오면 나의 겪었던 이야기를 같이 보내드리겠다라는 얘기도 있었고, 그래서 자녀들과 부모와의 어떤 세대를 이렇게 꽉 채울 수 있는 시대적인 공감과 지역적인 공감을 같이 이렇게 끌어낼 수 있는 자료가 됐으면 좋겠다라는 소망을 갖고 있습니다.
BOKA.